자, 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후분양 단지인 GTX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요즘 운정 신도시에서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여기 어제 나온 입주자 모집 공고를 정리해서 보고, 그리고 자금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입지는 또 어떠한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공택지개발지구이기 때문에 수도권 거주하시는 분들 청약 가능하고요. 추첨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가점이 낮으신 분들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단지 제한사항을 보면 일단 조정 대상 지역으로 들어가죠. 파주 1년 이상 30%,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하신 분한테 20%, 입주자 모집 공고를 기준해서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한테는 50% 물량이 배정됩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고요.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또는 3년인데 소유권 이전 등기일이 훨씬 더 빠릅니다. 여기가 후분양 단지라서 22년 7월부터 전매가 바로 가능하고요. 재당첨 제한은 10년에 걸리고 의무 거주 기간은 따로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량들을 보면 전부 다 84 타입으로 나와요. 84 타입으로 나오기 때문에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추첨제 물량이 얼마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가점 낮으신 분들을 위한 물량이 25% 정도는 존재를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분양 일정을 보게 되면, 자, 입주자 모집 공고 12일에 나왔죠. 그리고 23일날 특별공급 접수를 받습니다. 다음날 1순위 접수를 받고요. 당첨자 발표는 12월 1일입니다. 정당 계약일은 12월 14일부터 16일까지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업개요를 보면 파주 운정 3지구에 들어가고요. A32블럭입니다. 파주시 동패동 910번지 1원이고요. 건축 규모는 지하 1층부터 지상 15층. 자, 여기가 고도 제한을 받기 때문에 15층밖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대수를 더 많이 뺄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778세대가 나오고요. 15개 동 전용 84 단일 평형으로 나옵니다. 건폐율하고 용적률은 잘 뺐죠. 동간 거리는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 대수도 세대당 1.41대면 요 정도면 괜찮은 편이죠. 입주 시기는 22년 7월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지금으로부터 한 8, 9개월 뒤면은 입주를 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내년에 여기 입주해서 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물량이죠. 바로 앞전에 분양했던 후분양 푸르지오 파르세나도 높은 가점 커트라인을 갱신하면서 완판이 되었습니다. 경쟁률도 상당히 높게 나왔었어요. 여기도 비슷한 수준에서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여기 주택형을 보면 깔끔합니다. 84A, B, C로 나뉘고요. 84A 타입이 총 414세대, B 타입이 175, C 타입이 189세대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총 778세대고요. 여기 중에서 추첨제 물량은 84A 타입이 44개, 84B 타입이 18개, 84C가 20세대가 들어갑니다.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가점 낮으신 분들이 당첨될 수 있는 물량이 한 80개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의 이 생애 최초 물량을 봤을 때, 자, 원래는 11월 달부터 미혼 1인 가구들도 여기 청약을 할 수 있다고 했었죠. 근데 아직 입주자 모집 공고에는 그러한 내용이 나와 있진 않습니다. 지금 생애 최초 특별 공급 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적용되기 전에 얼른 당첨되시는 게 좋고요. 1인 미혼 가구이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혼부부도 마찬가지로 아직 적용된 것 같지 않고요. 다음으로 분양가를 보면, 자, 84A 타입이 4억 7천, 84B가 4억 7천 100, 84C 타입이 4억 7천 700에 나와 있습니다. 4억 7천 정도에 나왔고, 앞전에 분양했던 푸르지오 파르세나가 한 4억 4천에서 4억 5천 사이에 나왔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한 2천만 원 정도 비싸다고 느낄 수는 있는데, 입지 자체는 여기가 GTX역하고 좀 더 가까워요. 그래서 분양가가 조금 더 높긴 하지만 입지 자체는 여기가 더 좋아 보입니다. 계약하실 때 계약금 10% 내시고 중도금 60% 중에서 이 3회까지 50%는 무리 없이 중도금 대출이 실행되겠죠. 그리고 남아있는 마지막 4회차, 이때는 잔압을 하시던지 연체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입주 시점에는 잔금을 납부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후분양 단지라서 자금 계획이 빠듯하긴 합니다. 중도금 내는 날짜를 보면 한 달에 걸쳐서 계속해서 내셔야 됩니다. 이런 거 참고하셔서 자금 스케줄 잘 세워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면 전입 의무가 발생하는 거지 거주 의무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전입 의무랑 거주 의무랑 이걸 잘 구분하셔야 돼요. 거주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이 당첨된 게 취소되고 환수 조치가 되지만, 전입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주택담보대출 3년간 금지, 요 정도 페널티만 붙습니다. 아예 페널티 자체가 달라요. 어쨌든 규제지역 내에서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면 전입 의무가 생깁니다. 거주 의무는 여기 따로 붙지 않아요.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를 보면, 자, 눈에 띄게 84A 타입이 가장 저렴하죠. 이게 한 440만원 정도고요. 84B랑 84C는 800만원 정도입니다. 계약하실 때 10% 내고, 자, 마찬가지로 중도금으로 이렇게 조금씩 쪼개서 내다가 잔금 시점에 한 번에 쭉 내시면 되고요.
84타입 분양가를 5억으로 잡고 자금 계획을 세워보면, 자, 일단 계약하실 때 10% 납부하셔야죠. 5천만 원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 실행하면 2억 5천만 원까지 중도금 대출이 되고요. 근데 이 중도금 대출에 대한 거는 지금 모델하우스에서도 뭐 확신하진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요즘 대출에 대한 규제가 워낙 많아서 이것도 막 함부로 말씀을 드리기가 애매해요. 이런 거는 나중에 은행이 정해지고 확실히 협약이 돼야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무리 없이 될 것 같긴 한데 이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중도금 10%는 잔압 또는 연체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입주할 때 필요한 금액은 상대적으로 가볍죠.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 있으시면 됩니다. 입주할 때 이 KB 시세가 만약에 8억 5천 정도로 예상이 된다면 잔금 대출은 최대 50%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입주해서 직접 산다고 했을 때도 웬만하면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7,500만 원만 있으시면 되고요. 전세를 준다고 했을 때는 한 3억 5천, 지금 나오는 주변 전세 시세가 3억 5천 정도이기 때문에 요 정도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1억 5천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 파주 운정신도시가 앞으로 공급 물량도 많고 현재 공급량 자체도 많기 때문에 전세 시세는 입주 시점에 이거보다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전세 내놓으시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가격이 내려갈 가능성이 높겠죠. 지금만 보더라도 전세 물량이 상당히 많긴 합니다. 자, 파주 운정신도시 공급을 보면 21년도 현재도 많았는데 내년에도 많습니다. 23년에 일시적으로 조금 줄어들게 되고요. 자, 24년부터 다시 많아집니다. 아마 25년, 26년도 수요보다는 공급이 많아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공급량 못지않게 수요량도 점점 올라갈 겁니다. 인구수 변화 추이를 보면 자, 쭉 오르다가 지금 살짝 주춤하고 있죠. 그리고 그에 비해서 세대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한번 볼게요. 자, 앞전에 분양했던 푸르지오 파르세나가 이쯤에 위치를 했죠. 여기에서 GTX 운정역 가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금강펜테리움에서 운정역 가는 게 조금 더 수월합니다. 여기서 GTX-A까지 거리는 한 1.5km 정도 나와요. 1.5km면 도보로 걸어가면 20분, 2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이름 자체는 GTX 운정역이지만 GTX 운정역하고 막 그렇게 가깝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버스나 뭐 전기자전거 이런 걸 이용해서 이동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물량 말고도 지금 주변에 들어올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이런 것들이 다 소화되기 전까지는 전세가랑 매매가는 조금 눌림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런 게 다 해소되고 인프라가 완성될 때쯤 보면 이 주변 가격들은 내려갈 확률보다는 올라갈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냥 단순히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봐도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GTX 운정역 호재 말고도 여기 일자리 호재도 있습니다. 자, 뭐 일자리라고 하긴 그렇지만 여기 메디컬 클러스터가 크게 들어오고요. 아주대병원이랑 국립암센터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종합병원하고 일자리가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여기 지가가 상승할 가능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도 상당히 가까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학교랑 고등학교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뭐 가장 중요한 건 초등학교겠죠. 운정 신도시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신도시이기도 하고 여기 입지 자체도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자격 조건 되시는 분들은 금강펜테리움 여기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이 근처에 주변 시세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여기를 매매로 맞춰놓고 33평, 33평에서 35평 사이 그 정도 순으로 맞춰놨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보면 자, 위쪽에 전용 84가 지금 가격이 한 6억 정도 되는 걸 볼 수 있죠. 여기는 근데 2007년식이라서 직접적인 비교는 안 됩니다. 입지 자체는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연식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그래서 생활권은 약간 다르지만 우측을 보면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지금 호가가 거의 뭐 10억에 육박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11억까지도 나와 있고요. 근데 지금 불러지는 호가는 이 세금 때문에 조금 과하게 측정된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제가 보기에 여기 시세는 현재 가치로서 한 8억에서 9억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고요. 어쨌든 분양가에 비해서는 안전마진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진짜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3억 이상 정도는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요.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자, 여기만 보시더라도 일단 KB 시세가 8억 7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 84 기준에서 한 8억 7천으로 보고 있고요. 그걸 감안했을 때 여기는 이것보다는 좀 더 높을 것 같긴 하지만 보수적으로 비슷하게 본다고 할지라도 한 8억 5천 정도의 KB 시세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전세 가격 한번 볼게요. 자, 전세로 맞춰놓고 84 타입을 보게 되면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파주 운정신도시 디에트르 더 퍼스트랑 이편한 세상 운정 어반프레임, 여기는 한 4억 정도에 나와 있고요. 자, 반대편으로 넘어가도 전세가 자체는 크게 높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프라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고 이 전세 물량 자체가 워낙 많아서 대부분 4억대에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장 가까이 있는 여기 전세 물량 볼게요.
가장 저렴한 거는 저층이 3억 5,500에 나와 있고 비싼 거는 5억 6천에 나와 있지만 3억 5천대 이 정도 가격의 물량이 상당히 많아요. 자, 쭉 내려보면 대부분 3억 7천, 8천, 그리고 쭉 내려가서 한 4억 정도 물량도 있네요. 근데 지금 전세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아요. 84 타입만 보더라도 요 정도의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입주할 때 전세 준다고 계획 세우시는 분들은 보수적으로 한 3억 5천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구축들도 전세 가격 자체는 3억 5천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단지 배치도를 보면 여기 뭐 동서남북이 표시는 안 되어 있지만 아래쪽이 남쪽입니다. 자, 남쪽이면은 전부 다 대부분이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일부 세대는 남서향, 남동향으로 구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호수 배치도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층이 전부 다 15층 이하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타입을 보면 84A 타입 414세대로 가장 많습니다. 대부분 남향으로 구성되어 있고, 자, 일부는 남서향으로 빠져 있네요. 여기 평면도를 보게 되면 포베이 판상형으로 잘 나왔습니다. 보통 금강펜테리움이 평면도를 은근히 잘 뽑아요. GS건설 자이 못지않게 잘 뽑습니다. 자, 맞통풍 되는 구조고, 자, 안방이 조금 작아 보이긴 하죠. 그래도 드레스룸을 통해서 서재로 쓸 수 있는 알파룸 공간이 보이고요. 복도에 팬트리는 따로 없지만 그래도 평면을 잘 뽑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84B 타입은 175세대 모집하고, 자, 남서향, 남동향으로 구성이 됩니다. 포베이 판상형으로 나왔는데 안방이 조금 더 작아진 것 같죠? 그 대신 드레스룸은 넓어졌습니다. 살짝 꺾이긴 했고요. 그리고 거실도 다른 타입에 비해서 조금 더 널찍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평면도도 무난하게 잘 나왔고요. 다음으로 84C 타입 189세대 모집하고 남서향, 남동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이 조금 작아진 대신에 알파룸이 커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맞통풍도 잘 되는 구조고요. 전반적으로 평면도가 84ABC 모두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랑 성격이 비슷한 운정신도시 푸르지오 파르세나, 여기 경쟁률하고 당첨가점 커트라인 보겠습니다. 자, 경쟁률은 두 자릿수로 많이 나왔죠. 자, 84 타입은 세 자릿수에 나왔습니다. 여기 커트라인이 대부분 50점대에서 형성됐었는데 이번에 커트라인을 보면 60점대 초반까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죠. 후분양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싸게 나온 영향도 있고 지금 운정신도시의 가치가 점점 눈에 보이기 때문에 가점 커트라인이랑 경쟁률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로 앞전에 분양했던 A10블럭 여기만 보더라도 당첨 가점 커트라인이 눈에 띄게 차이가 나죠. 대략적으로 5점에서 10점 정도가 상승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A9 블럭 여기만 보시더라도 최고 가점이 한 50점, 52점이었죠.
A11블럭도 비슷한 수준에서 커트라인을 형성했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훨씬 더 전에 했던 곳, 21년 3월에 했던 곳을 보면 여기 가점 커트라인도 50점 중반으로 무난하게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보다는 약 10점 정도가 올라간 거죠. 여기 운정신도시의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자, 경쟁률하고 당첨 가점 커트라인도 계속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자격 조건 되시는 분들은 여기 운정신도시에 대해서 잘 공부해 보시고 적극적으로 청약을 노려서 당첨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 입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운정신도시가 정말 좋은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투자 가치로도 좋고 실거주는 당장은 조금 힘들긴 하겠지만 나중에 GTX-A가 개통되는 시점에는 정말 살기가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본인 가점하고 가용자금에 맞춰서 가장 좋은 곳에 청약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A7블럭 운정신도시 제일풍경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